한성기업 두 번 추천했죠. 지금 추천가랑 저항 목표가랑 헷갈리는 분이 계셔서 찍습니다. 자, 요날 제가 추천을 줬기 때문에 자, 이날 바로 매수를 하셔도 돼요. 7,450원에 1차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언급한 날로부터 마이너스 10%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밑으로 하락해도 마이너스 10% 정도면 6,700원, 6,700원 정도까지는 다 매수 영역이에요. 여기 돌파 매수 영역, 여기 통으로 눌림 매수 영역. 주가가 6,700원까지 빠져도 매수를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이날 바로 꼭 매수할 필요는 없어요. 하락을 기다려요. 하락 기다려서 요때 매수해도 된다고요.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눌림 기다렸던 분들은 놓쳤죠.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돌파 매수 줬을 때 가능한 1차 매수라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여기까지 빠졌습니다. 빠지고 최근에 저가를 이탈해요. 최근에 저가가 6,800원이죠. 6,800원. 6,800원에서 많이 멀어집니다. 멀어지면서 여기를 이탈, 주황색깔 선 121선을 만약에 이탈했다면 그때는 손절하는 거예요. 매수 이탈하면 손절. 근데 이거는 이탈이 없이 바로 갖고 수익이 나온 거죠. 그리고 제가 저항을 이렇게 뭐 윗꼬리 가격이나 봅시다. 10%, 20% 이런 식으로 목표를 주겠죠. 10%, 20%, 30%. 일반적으로 수익 목표가가 1%가 아니 <clears throat> 1차적으로 10%가 1차 목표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손절이 우리가 10% 잡잖아요. 손절 10%. 그러니까 상승 시에도 10% 올라가면 분할 매도 하시고 20% 올라가면 전량 매도 하시고, 이게 단기 포지션의 기본 대응입니다. 그러니까 20% 내에서 요 내에서 이제 전량 매도를 하는 거예요. 단기 포지션은 더 가든 말든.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 주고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게 싫으니까 단기 포지션은 이렇게 기계적으로 반복 대응을 하는 거고요. 근데 분봉을 보거나 좀 더 유연하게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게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 이건 이탈이 나와서 정리가 된 건데, 만약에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 남아있는 물량을 계속 홀딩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남아있는 물량을 홀딩을 했다면 최대 50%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거고요.
다음 타점을 봅시다. 다음 타점은 자, 또 역돌초가 나오는 여기인데 여기선 제가 놓쳤죠. 여기선 놓쳤고 요때 드렸습니다. 요때 이제 매수를 드렸고 바로 1차 매수해도 된다. 그리고 10% 정도 빠져도 여전히 매수 영역이다. 10% 정도 빠지면 8,000 후반 여기까지 빠져도 매수 영역이에요. 근데 이것도 바로 가버렸고요. 그러니까 1차 매수하는 게 좋다 이거죠. 근데 나는 1차 매수 이런 구간에서 하기 싫어. 그냥 난 무조건 눌림 매수 기다릴 거야. 눌림 매수 난 무조건 기다릴 거야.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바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눌러주고 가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바로 갔네? 그럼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종목은 차고 넘치니까 무조건 여기 눌림 매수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매수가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저항이 목표가죠. 지금 질문 주신 분이 한성기업을 1.1 1차 목표가 주셨는데 그러면 1차 저항에서 매수를 하라는 뜻인가요? 아니죠. 저항은 목표가, 매도가. 11,000원은 여기 윗꼬리 기준 11,000원 부분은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의 목표가예요. 11,000원이면 13% 정도가 1차 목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매수하라는 뜻이 아니라 보유자들의 매도하는 가격이에요. 분할 매도하거나 전량 매도하는 가격입니다. 여기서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저항은 매수가가 아니라 매도가다. 그리고 추천 하루 만에 20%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포지션은 10%에서 절반 매도, 20%에서 전량 매도, 이런 식으로 바로 하루 만에 전량 매도가 나온 겁니다. 단기 포지션에 한해서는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예요.